떨렸어요, 엄청.
강수연 도전자의 조리 과정을 보니까 고기도 자꾸 태우고 또띠아도 계속 태우고 그래서 결과물이 좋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
저는 퓨전 스타일으로 고추장을 사용한 코리안 스타일 타코를 만들었습니다. 표정만 봤을 때 하, 진짜 별로였구나.
강수연 도전자, 자신감이 없어 보입니다.
사실 비빔냉면 생각했는데.
강수연 씨, 돼지고기를 좀 overcook했죠? Overcook해서 고기가 씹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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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고추장 맛이 났어요. 근데 그 맛이 또 좋았어요. 과카몰리를 써서 이 짠맛을 잡았다는 거는 되게 좋은 아이디어였어요. 전 맛있게 먹었습니다.
난 너무 좋았어.
제가 놀랐어요. 감사합니다.
네.
너무 좋아서 눈물이 나려고요.
좋아요?
네. 아, 놀랐어요, 지금. <laughs> 되게 걱정했는데.